포카리 스웨트 하면 트와이스 2년 연속 네, 모델을 하고 있고 또 제가 알기로는 아이돌 중에서 유일하게 포카리 스웨트 모델은 트와이스 뿐이다. 네. 아, 대단합니다. 네. 자, 지금부터 네, 포토타임을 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네, 포토타임 진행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분들 그리고 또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포즈를 마음껏 취해주시고요. 자, 포토타임 진행을 좀 해볼까요? 네, 살짝 모여서 정면부터 네, 촬영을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부터 모여서 네, 여러분들 네, 마음껏 저장해주세요. 네, 정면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살짝 오른쪽으로 가시고, 오른쪽, 네, 오른쪽, 네, 하나, 둘, 셋, 네, 이어서 왼쪽입니다. 왼쪽 보면서, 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으로 2층에 3층을 보면 쭉 한번 돌아보세요. 네, 아, 네. 자, 끝까지 네, 눈빛 교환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 대단합니다. 네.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네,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진행을 함께 하기로 하고요. 또 의자를 좀 네, 가져다 주시고 네, 그녀들과 좀 이야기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트와이스가 네, 마지막 이 순간을 준비하는 동안에 여기 계신 분들은 토크, 네, 강의, 네, 꿈에 대한 강의를 네, 들었습니다. 이곳에 공군 장교도 있고요. 네, 뷰티 크리에이터도 있고, 네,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네, 계속 그녀들과 또 이야기 좀 나눠볼 시간을 네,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바로 지난주였죠. 소리바다 뮤직어워드에서 음원 대상. 아, 월드와이드 걸그룹. 네, 아, 음원 대상. 그때 뭐 소감을 했겠지만 어때요? 네, 음원 대상을 받았습니다. 네.
원스분들 덕분에 이렇게 큰 상도 주셔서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네, 바로 원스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다. 네, 다 여러분 덕분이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팬분들의 큰 사랑이 있었기에 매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트와이스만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연 씨?
<laughs> 저희는 네, 포카리 스웨트처럼 청량하고
네. 네.
에너지 넘치고 건강한 게 저희 매력인 것 같습니다.
아, 청량하고 건강하고. 네. 그럼 여기서 청량한 미소 한번 보여주세요, 나연 양이 대표로. 네. 자, 네, 일어나서 한번. 네, 하나. 네, 일어나서, 자, 일어나서 청량하게 한번. 하나.
포즈까지, 포즈까지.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네, 하하, 네, 야, 청량. 네, 네. 역시 생일이 9월달이라, 네, 9월 잘 어울리시네요.
청량했나요?
네. 뭐, 요 정도야, 뭐. 네, 9월 20일. 네, 요 정도야.
오!
자, 알겠습니다. 네. 자, 개인적으로 저도 여러 가지 행사를 진행하면서, 네, 트와이스 분들과 자주 만나는 편이기도 하죠, 우리는. 네, 그런데, 굉장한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아까 전에 제가 살짝 잘못 들었나요? 네, 지효양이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laughs> 네, 아닌가요?
제가요? 내가 그랬어?
아닌가요? 아, 잘못 들었나요? 네.
아닐걸요?
아닌 걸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왜냐면 일본에서도 지금 네, 활동도 열심히 하고 계시고 또 월드 투어를 하고 계시고 스케줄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세계인에게 네, 사랑받는 트와이스인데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굉장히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데 힘들지 않나 이런 생각 해봅니다. 우리 정연 씨가 좀 대답을 해주시죠.
네, 저희 멤버들이 그 스케줄에 비해 잘 먹어가지고 네, 정말 굉장히 건강하고요.
네.
그리고 팬분들의 호응 덕분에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잘 먹고 여러분의 사랑도 네, 네, 먹고, 네, 그쵸. 네, 자, 좋습니다. 자, 이어서 네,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트와이스인데 더 많은 팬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겠어요. 근데 가장 인상 깊은 나라, 네, 있나요 혹시?
솔직히 가장 인상 깊다기보다는 이제 원스들이 항상 있으면 그 나라마다 주는 에너지가 굉장히 달라요.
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 되게 새롭다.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좋아해 주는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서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자, 얼마 전에 월드 투어로 많은 나라의 팬들을 만났잖아요. 자, 이제 또 어떤 계획을 또 갖고 계시죠?
저희가 이제 곧 9월 말인가요? 10월 초인가요?
네.
일본에서 아레나 투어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일본에서 정규 1집으로 아레나 투어를 네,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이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또 멋진 네, 퍼포먼스를 함께하기 전에 포카리 챌린지 틴페스타의 메인 코너죠. 우리 드림 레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도전! 네, 오,
오, 도전!
네. 아니, 어떻게.
근데 우리 원스분들도 센스 있게 캔디봉을 다 파란색으로
그러네.
아, 진짜 센스 있다.
진짜. 야,
와, 센스 있다.
너무 센스 있어요.
네. 그래요. 네, 바로, 네. 그쵸. 포카리 스웨트 모델이, 네, 트와이스인데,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원스분들이 포카리 스웨트 모델을 트와이스가 하게끔 만들어주신 분들이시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쵸. 네. 아마 오늘 역시도, 네, 무언가 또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제 도전 드림넷도 함께 할 텐데요. 우리 트와이스 분들 직접, 네, 소개를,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분이 한번, 네, 읽어볼까요? 자, 우리 다현 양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다현 언니 먼저요?
네, 다현 양부터.
네, 다현입니다.
네. 네, 자. 네, 자, 여기 보니까, 네, 이쪽 보시면 저희가 어렵게, 네, 세 분을, 네, 선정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트와이스가, 네, 낭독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아까 미리 골라놨었는데요.
네,
이분 성함이 안동욱님입니다.
안동욱님, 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안동욱님? 어디? 아, 저기 몇 살이세요?
저쪽에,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는 좀 많은데 26살이에요.
네, 26살, 네, 네.
그렇구나. 화내시는데요, <laughs> 분들이. 오빠네요. 오빠?
맞아요, 맞아요.
좋겠다. 아, 좋겠다, 좋겠다.
다현 씨랑 같은 초등학교 나왔어요.
네, 다현 씨랑 같은 저렇게 나왔대요.
아, 저랑 같은 초등학교 나왔다고요?
네, 네, 네.
은행 초등학교 나왔어요?
맞아요.
네, 제 죄송한데, 제 개인적인 얘기 나중에 따로 하시면 네, 오빠가 아니라 선배님이에요.
아하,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렇죠. 네. 자, 사연을 읽어주시죠, 다현 씨.
네. 나에게 본인에게 쓴 편지인가 봐요. 짧다면 짧고 긴다면 긴 여정을 걸어왔지. 지금까지의 여정이 고난뿐이어서 많은 고통을 겪었고 그 고난을 이겨내지 못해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는 후회뿐이었지. 참 고난과 역경이 많으셨나 봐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네. 앞으로 많은 시간이 더 길지. 저 수전증이 너무 심해서 한번 들어주겠어요.
네, 네.
네, 앞으로도 많은 고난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밝은 미래를 거머쥐길 <laughs> 바란다. 화이팅! 이라고.
제가 이 편지를 뽑은 이유가요.
네.
굉장히 삶의 고난과 역경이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뭔가 용기를 가지고 자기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넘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응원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네. 자, 응원을 받았습니다. 어떠세요?
오빠 어때요?
이미 얼굴 표정에서 이거 받으셨는데요. 네. 네. 어떠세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네.
힘내요, 화이팅!
네, 힘내요.
화이팅!
화이팅. 네, 좋습니다. 자, 또, 네, 사연 한번 또 읽어볼까요? 네. 자, 네, 목마르실까봐, 네, 수분이 부족할까봐, 네, 그쵸? 네. 네, 수분. 네, 좋습니다. 자, 다음에 또, 네.
네, 그 다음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대기실에서 미리 봤는데요. 이게 되게 희망을 보내시는 분은 윤현미 님이시고요.
네.
받으실 분은 정승범 님이십니다. 자, 읽어드릴게요.
네.
나비의 고장 함평에서 아들과 함께 왔습니다. 10년 동안 휴가를 못 냈는데 아들을 위해 오늘 휴가를 내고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도 아깝지가 않네요. 좋아하는 아들을 보고 트와이스 덕분에 열심히 공부하는 아들 승범 화이팅! 이라고 써주셨어요.
아, 아버지가 쓰셨나봐요.
네, 어머니가 쓰신 것 같아요.
네. 아, 어머니예요? 네. 아, 어머니신가 보다.
네, 윤현미님이 보내셨는데,
아, 네. 어디에 계시죠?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저쪽에. 야, 혹시 마이크를 좀 전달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이 아들을 위해서, 아까 전에는 우리 아들이 아버지에게 편지 썼거든요.
아, 정말요?
네, 근데 오늘은, 이번에는, 네, 어머니가 아들에게, 네, 이야기 좀 해주시죠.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트와이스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우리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편지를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게 10년 동안 휴가를 한 번도 안 내셨는데 오늘을 위해서 휴가를 처음으로 내셨다고 이렇게 써여 있어요.
네. 네. 네.
네, 몇 번은 아빠가 같이 동행해서 왔는데 도저히 아빠가 이제 휴가 낼 형편이 못 됐고요. 저도 이제 직장에서 자리를 빌 수 없는 자리라 예, 어렵게 이번에 한번 냈습니다.
네.
<laughs>
네, 아들을 위해서. 네. 와, 어머니, 아들이 트와이스, 네, 많은, 네, 분 중에서 우리 채택됐는데, 우리 아들이 트와이스 왕팬이신가 봐요.
네, 자기 방도 그 트와이스 앨범이라든지 이런 걸
방이 트와이스 방이래요. 네.
다 장식해놓고 다른 거 외에는 절대 넣지 못하게 하고 있고요. 예, 특히 모모님을
네.
아, 모모! 모모, 모모. 네.
한마디 해줘요, 모모님.
네, 맞아요. 네.
아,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들이랑 우리 모모랑 좀 얘기 좀 하게, 우리 어머니. 네. 네. 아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전라남도 무안북중 2학년 정승범이라고 합니다.
야, 반갑습니다. 중학교 2학년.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동안이네요. 중1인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니, 모모의 어디 그렇게 좋아요?
아, 춤 너무 잘 추시는 모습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TWICE 노래 어떤 노래 제일 좋아요?
아, 이번 Dance the Night Away도 좋고 특별히 좋아하는 노래는 TT 좋아합니다.
네. 네. 한 소절 한번 불러볼래요? 네, 약간 변성기 있는데 한번 듣고 싶어. 한번. 하나, 둘, 셋, 넷.
이런 내 맘 모르고 너.
<laughs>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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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네. 자, 우리, 아들에게 우리 어머니가 선물을 주셨는데요. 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네, 우리 트와이스에게 한마디 하고, 네, 다음 사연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힘이 될 때마다 많은 힘이 돼주시는데 진짜 정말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엄마한테도 한마디 해요.
아, 엄마
아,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집에 가세요. 네, 집에 가서. 네, 알겠습니다. 해요, 빨리, 빨리 시작.
오늘 좋은 추억 만드는 것 같네요. 정말 좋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네, 한번 안아주세요. 야, 야, 아유, 네, 야. 우리 어머니가 너무나 센스가 있고, 네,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네, 누구보다도 크시겠죠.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네, 동아건축에서 준비한 선물을, 네, 댁으로 드리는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음 사연도 또 만나볼까요?
네, 다음 사연은요. 김지용님? 네, 김지용님.
네.
일단 읽을까요?
네네, 편하게. 네.
To 가족들에게. 엄마한텐 해준 게 없어서 미안해. 알바한 돈 모아 생일 선물로 지어주고 여행시켜주고 싶어. 아빠한테도 마찬가지로 해준 게 없어 다음 생일 땐 시계라도 사줄게. 형은 내 생일날 해준 게 없지. 키키. 그래도 11월 달 때 형이 좋아하는 냉면 사줄게. <laughs> 마지막으로 나 1월 말 나에게는 소소하게 트와이스 굿즈로 만족해.
아, 아, 네.
효자네요, 효자.
자, 네, 어디 계시죠?
누구세요?
네, 만나볼까요?
어디 계세요?
네, 어디 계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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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00년생으로 빠른 년생인 대학교 다니고 있는 1학생입니다. 김지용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자, 우리 트와이스에게 어떤 응원의 메시지를, 네, 받고 싶나요?
대학생활 힘내라고 <laughs> 듣고 싶어요.
네.
그러면 우리 대학교 생활을 그래도 해본 나연 언니가 <laughs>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래요, 네. 네.
지용이래요, 지용. 지용이. 지용. 지용.
네, 자, 지용 맞죠?
네네.
네.
동생이겠죠? 네, 지용아. 재밌기도 하고 험난한 대학생활이 될 테지만 끝까지 또 열심히 다니고 트와이스 생각하면서 대학생활 열심히 해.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아, 네. 자, 무슨 과예요?
저 디스플레이 공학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좋은 과죠? 네, 죄송합니다. 네, 자, 오늘 팬분들과, 네, 드림레터를 사연을 읽으면서 함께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뭔가 이렇게 팬분들 사연을 받아보기는 쉽지 않은 경험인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보니까 되게 뭔가 색다르기도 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아, 왜냐면 세 분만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또 트와이스와의 이 대화를 하는 것 자체가 약간 너무 아쉬운 것 같아서 저희가 또, 네, 아쉬우시죠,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우리 더 많은 분들에게 뜻깊은 선물을 주고자 10분에게 저희가 럭키 드로우를 통해서 선물 좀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한 분 선택하고요. 우리 트와이스 멤버들도 한 분 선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응모함을, 네, 가져다 주시고요. 네. 자, 여러분. 자, 럭키 드로우에 당첨되신 10분께는요, 포카리 패키지와 함께, 네, 트와이스와 트와이스의 친필 사인이 들어간 선물을, 네, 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 종료 후, 네, TN페스타 시작 전에 입장 팔찌를 받으신 그곳에서, 네, 잊지 말고 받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먼저 하나 뽑을게요. 자, 제가 먼저 한 분을, 네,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분은 드림레터인데, 보이나요? 사연이 어마어마합니다. Cheer Up Baby. 아, 이게 끝이에요. <laughs> 자, Cheer Up Baby. 네. 김성준 씨 어디시나요? 김성준 군. 네. 네. 김성준 군.
네, 없으면은 다른 분에게 기회 드리겠습니다. 셋, 둘, 아, 그래요.
아, 저기 계세요.
자, 사연 맞죠?
아, 예. 친구.
네. 뭐라고 썼어요? 사연에.
이게 친구가 저한테 써줬어요.
뭐라고요?
힘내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쓴 거예요?
그 트와이스 Cheer Up 가사 한글
아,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Cheer up baby.
됐어요. 됐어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한 분 한 분씩. 네. 자, 그거 계시면 제가 갈게요. 네. 자. 네. 한 분 한 분씩 미리. 자, 뽑고, 네. 네. 자, 한 분 한 분씩. 네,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총 10분입니다. 10분에게는, 포카리 패키지와 그리고 트와이스의 GP 사인이 들어간, 네, 선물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과연 어떤 분이, 네, 됐는지. 자, 좋습니다. 자, 네, 자, 발표를 해주시죠. 어떤 분이 됐는지.
하나부터 할까요?
네.
김태현님, 오늘 포카리스웨트 공연 보러 왔네.
네.
2학기 중간고사 잘 보자, 화이팅! 이렇게 써주셨어요.
네, 자, 어디 계시죠? 네, 아, 어디 계세요? 아, 저쪽에. 네, 아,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 네.
아, 다음. 저군요.
네.
아, 강원도 평창에서 오신 이민섭 학생이 본인한테 써주셨어요. 3개월 뒤 나에게 민섭아 고등학교 생활 힘들더라도 열심히 공부하고 실습해서 좋은 대학교 가자! 화이팅! 이라고 써주셨어요.
네, 아, 강원도 평창. 네, 평창에서 왔어요. 네, 평창 동계올림픽 잘 봤습니다. 자, 또, 네, 발표는, 네, 인터뷰는 이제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네, 확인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재효님께서 서한나님께 사랑하는 친구 많이 좋아하고 열심히 해서 인테리어 되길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네, 자, 어디 계시죠? 네, 아, 저쪽에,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저쪽인 것 같아요.
네.
존슨봄님.
<laughs>
왜 웃어? <laughs> 존슨봄 님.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승범님.
얼마 남지 않은 올해도 열심히 사세.
사세, 네, 저쪽에, 네, 어디 계시죠? 아, 저쪽에, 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네, 서울에 하시는 정재웅님, 병석아 사랑해 라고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저쪽에, 네.
네, 권희경 어머님께서 아들 양태욱 아드님께 아들, 네가 좋아하는 TWICE 행사에 당첨된 거 축하해. 중고등학교 생활 이제 시작이네. 힘내서 재미나게 잘 헤쳐나가자. 엄마가.
아, 네. 아, 감동적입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게 안산 김승민 님이
네.
희망하는 사람 다연이에요.
네. 아, 그래요. 아니요, 그냥 찌가 이거요. 네, 네.
나는 잘하는 것도 없고 공부도 못하지만 너가 원하는 것을 이룰 거야.
네. 자, 어디 계시죠? 네, 아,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자.
파이팅!
파이팅! 네.
네, 저는 김희진 님이 배윤서님에게 거기 계시는군요.
네.
네.
네. <laughs>
윤서야, 2019년 수능 잘 보고 꼭 원하는 대학교 갔으면 좋겠어. 내일 볼 9월 모의고사도 잘 보고 화이팅!
네. 자, 저쪽에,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안양에서 오신 이현규님.
네, 이현규. 네.
지금 한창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나에게 너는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할 자격이 있어. 항상 너가 무엇을 하든지 응원할게. 힘내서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내자.
와, 네, 자, 화이팅!
화이팅!
아, 좋습니다. 자, 이 10분에게는 저희가 준비한, 네, 포카리 패키지와 그리고 트와이스의 사인, 친필 사인 들어간 선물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카리 챌린지 틴페스타 찾아온 우리 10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트와이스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자, 이번 순서는 트와이스와 함께 Cheer Up. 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자, 이번 시간은 트와이스와 함께 Cheer Up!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트와이스와 함께 여러분이 평생 추억이 될 기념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는 자리에, 네, 놔주시고요. 무대 중앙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자, 자리에 놔주시고요. 자, 우리 오늘 포카리 챌린지 틴페스타의 이벤트 슬로건이죠. 10대들의 이유 있는 도전적인 플래카드를 들어주시고요. 자, 우리 트와이스도 네, 플래카드를 네, 자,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10대들의 이유 있는 도전, 네, 플래카드 들고, 네, 하나, 둘, 셋 신호를 네, 드리면은 다 같이 네, 멋진 포즈와 함께 그리고 오늘 소중한 추억과 함께 네, 사진을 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자, 오늘 트와이스 함께 촬영한 이 사진은 추후 여러분들께서 열일하고 계신 네, 매체 홈페이지와 그리고 토탈 사이트 그리고 포카리 스웨트 홈페이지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다 같이 포장 주시고 하나, 둘, 셋. 자, 포장 한번. 네. 자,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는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는 네, 트와이스. 네, 사랑해라고 외쳐볼까요? 자, 트와이스. 네, 자, 이번에는 원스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자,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이 멋진 네, 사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포카리 스웨트 홈페이지 통해서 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트와이스와 함께한 챌린지 콘서트 막을 이제 내려야 될 시간이 왔어요. 네. 자, 여러분 많이 아쉬우세요? 정말요? 하지만 더 아쉬운 분들은 바로 여기 있는 트와이스겠죠. 네, 오늘 어떠셔서 소감 한번 해주시죠.
네. 진짜 너무 금방 시간이 지나가지고 더 여러분들이랑 재밌는 시간 보내고 싶었는데 아쉽지만 이제 가는 게 아니니까 아직 남은 게 있으니까 여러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네, 그렇죠. 네, 가는 게 아니고 네, 여러분에게 또 다른 선물, 바로 트와이스의 멋진 네, 퍼포먼스와 음악, 노래를 들려드릴 시간입니다. 자, 앞으로 트와이스의 멋진 활동을 기대하면서 포카리스와 함께한 포카리 챌린지 틴페스타 트와이스의 무대를 함께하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트와이스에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